자, 준비됐죠? 자, 먼저 또 보겠습니다. 여기 보셔서. 자, 이번에는 이 구분 손익계산서가 들어가는 거예요. 이 구분 손익계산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아까 일 구분 손익계산서에서 우리가 매출총이익이 나온 게 있잖아요. 그렇죠? 이 매출총이익, 다시 말해서 내가 이 구분 손익계산 하기 전에 제가 잠깐 일 구분을 조금만 요거만 더 간단하게 하고 들어갈게요. 그냥 손익계산서 일 구분과 이 구분에 합쳐서 제가 손익계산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분하기 좋게끔. 그래서 원래는 처음에 여기 들어가는 것이 이 왼쪽에 들어가는 것이 여기 비용이 들어가는 거야. 이 비용이 네 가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대변의 수익은 수익이 다 들어가는 거죠. 수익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네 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뭐냐? 매출원가예요. 이 매출원가가 두 가지로 나눠지죠. 상품 매출원가, 그 다음에 제품 매출원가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매출원가는 이것은 뭐라고 하냐? 이것은 영업비용이라고 하죠. 영업비용이요. 영업비용. 그래서 매출원가는 우리가 첫 번째 이렇게 있는 거고, 두 번째는 이쪽에 있는 건 뭐겠습니까? 여기는, 여기 첫 번째 거는 여기는 매출액이 되겠죠. 매출액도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. 상품 매출, 제품 매출. 그래서 요 매출을, 상품 매출, 제품 매출을 우리가 영업수익이라고 얘기합니다. 영업수익. 그래서 우리 영업비용은 상품 매출원가, 제품 매출원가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영업수익은 상품 매출, 제품 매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범위가 나온 것이 세 번째, 여기 나온 거, 여기 뭐 나온 것이 여기 일 구분이 끝난 거란 말이야. 요 계산에서 나온 것이 이쪽에 매출 총이익이 나온 거예요. 매출 총이익으로 마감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일 구분이 먼저 끝난 거야. 요것이 지금 현재 일 구분 손익계산서가 아까 우리가 비롯되게 간단하게 다 말씀을 다 드린 거죠. 요것이. 그래서 우리가 매출 총이익은 바로 일로 들어와서 엑스엑스가 들어온 것을 우리가 바로 이쪽으로 넘겨줘야 되겠죠. 상계 처리해서 매출 총이익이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, 원래가.
엑스에스 하시고, 그 다음에 일 구분이 끝났으면 이 구분부터 들어갈게요. 이 구분은 제가 또 파란색으로 할게요. 자, 여기는 일 구분이 벌써 일 번, 일 번 끝났어. 자, 그러면 한 가지, 한 가지 들어갔으니까 이제 세 가지, 한 가지밖에 안 남았네요. 그죠? 자, 그래서 두 번째, 여기 두 번째 들어가는 것이, 두 번째 들어가는 이것이 무엇이냐? 판매비와 관리비라고 합니다. 판매 관리비. 요 판매비와 관리비, 판매비와 관리비가 여러분들 요거는 어떻게 외우셔야 되냐? 요거 볼게요. 비, 유, 여, 과, 임차료. 요거만 외우면 판매비와 관리비가 다 되는 거야. 아까 얘기한 것처럼 판매비와 관리비는 내가 뭐라 그랬어? 우리가 재고, 투자, 유형, 무형 자산에서 우리가 팔 때 판매하고 관리하는 들어가는 비용이 판관비라고 했잖아요. 그렇죠? 요 판관비가 두 번째 비용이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세 번째 또 나온다고 그러면 뭐가 되겠습니까? 그 다음에 영업 외 비용입니다. 영업외 비용은 요것도 이자 비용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. 이자 비용, 무슨 무슨 손실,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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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손, 기부금, 기타의 대손상각비. 이렇게 해서 영업의 비용은 이것도 다섯 가지야. 만약에 감가상각비, 대손상각비 다 이거 뭐예요? 이거는 다 그냥 판매비와 관리비야. 하지만 기타의 대손상각비는 요거만큼은 뭐가 되겠어요? 영업의 비용으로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다섯 가지, 다섯 가지 총 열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야. 이게 다 비용이야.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뭐가 있겠습니까? 법인세 비용이 있죠. 그렇죠? 법인세 비용을 다, 다른 말로 또 뭐라고 합니까? 법인세 등이라고도 합니다. 법인세 등. 그래서 우리가 이 구분에서는 이렇게 이루어지고, 하나 더 여기서 또 이루어지는 게 두 번째 뭐가 있겠습니까? 여기도요? 여기는 영업 외 수익입니다. 영업 외 수익. 영업의 수익은 뭐야? 예를 들어서 영업 수익 빼놓고 영업 수익을 제외한 모든 수익입니다. 모든 수익. 그러니까 상품 매출, 제품 매출을 뺀 모든 수익이 다 영업 외 수익이야. 이해가십니까? 자, 그래서 뭐 더하기 빼기 해줘가지고 나온 것이 요것이 뭐가 되겠어요? 당기 순이익이 나오겠죠. 당기 순이익. 만약에 이쪽이 모자르면 당기 순손실이 나오겠죠.
자, 그래서 요것이 여러분들 파란색 여기까지, 요 파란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루어진 것이 여기까지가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된 거야? 당기순이익까지 이루어진 것이 요것이 이 구분 손익계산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합쳐준 거야. 알겠습니까? 이것이 그래서 반 잡아서 이렇게 전체 다 봐서 봤을 때 여기까지가 위에 거는 공장 거, 밑에 거는 본사 거란 얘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할 줄 아셔야지 여러분들 가시기가 편하다는 얘기입니다. 예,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이 구분 손익계산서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이걸 가지고 아, 비용은 네 가지고 총 비용 수익은 두 가지구나. 그래서 우리가 비용은 영업비용, 그 다음에 판매비와 관리비, 영업의, 영업의 비용, 법인세 비용 네 가지가 있는 거고, 수익은 영업수익, 그 다음에 영업외 수익 이렇게 두 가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더하기 빼기 해줘서 당기순이익, 당기순손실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일 구분에서 매출총액이 넘어와야지만 우리가 비롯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내가 일 구분, 이 구분 손익계산서를 먼저 맞춰드린 겁니다. 이해가십니까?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요 수익과 요거 이 비용과 수익과의 관계를 우리가 제일 잘 어울려줘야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야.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이 판매비와 관리비, 그 다음에 영업의 비용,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시험 문제에 엄청 많이 나오는 거예요. 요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이게 판관비인지 영업의 비용인지를 구분하시면 여러분들이 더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력이 그만큼 향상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이해가십니까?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구분 손익계산서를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린 겁니다. 그러니까 결산을 하기 전에 먼저 이게 들어가줘야 여러분들이 결산할 때 뭔가 좀 알아들어. 이해가셨어요? 자, 그래서 이 구분 손익계산서 맞춰드릴게요. 여기서 끊고 다시 지울 테니까.